예, 우리 자유사랑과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예, 한 번 더 인사할까요? 건강하십시오. 다들 건강이 안 좋으신가 봐요. 아주 크게 인사하시네요. 예, 건강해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건강하십시오. 특별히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시고 또 아프고 지치고 힘드시면 주저하지 말고 교회로 연락하시면 됩니다. 목사님 기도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우리 어르신들, 예, 만 70세 이상만 <laughs> 말도 안 나. 예, 너무 많이 또 전화가 오면 안 되니까 전화 주십시오. 기도 받고 싶은 분들 계시면, 예, 그러면 저희가 부목사님도 계시고 또 저도 있고 하니까 여러분 무더운 여름 지나시면서 힘내시길 바랍니다. 지치지 마시고 힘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밤새도록 기도하시고 제자들 중에 12사도를 선택하신 장면을 보았습니다. 12사도를 선택하신 예수님은 이제 평지로 내려오셨어요. 다른 수많은 제자들과 무리들 앞에서 가르치시고 또 능력을 행하셨습니다. 6장 18절 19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장 18절 19절, 더러운 귀신에게 시작.
더러운 귀신에게 고난받는 자들도 고침을 받은지라. 온 무리가 예수를 만지려고 힘쓰니 이는 능력이 예수께로부터 나와서 모든 사람을 낫게 함이러라.
아멘. 자, 지금 제자들이 보고 있습니다. 뭘 보고 있느냐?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능력 행함을 지금 보고 있는 거죠. 만약 우리가 그 자리에 있었다면 우리 역시도 아마 예수님의 그 능력을 보고 아, 나도 그 제자가 되고 싶다, 그런 열망이 아마 일어나지 않았겠어요? 근데 사실 제자의 길은 이제 그런 능력의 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어떤 기적과 능력으로 주님을 따르는 것, 제자됨의 보상을 받는 것이 기독교가 아니다라는 거죠. 혹시 우리 중에 어쩌면 이런 특별한 기적과 능력만을 기대하면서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주변에 이런 것을 기대하다가 교회 다녀도 뭐 별거 없네, 기도해봐도 뭐 별거 없네, 그래서 시험에 들고 또 떠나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참 저도 잘 모르는 부분입니다. 어떤 분은 이제 기도를 했는데 기적과 같이 낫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함께 기도했는데 계속해서 그 오랜 질병을 가지고 고생하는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함께 기도했는데 우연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뭔가가 탁탁 맞아질 정도로 문제와 상황이 해결되는 경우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정말 간절히 간절히 기도하는데도 오랫동안 그 문제 속에 그 터널을 빠져나오지 못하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분, 우리는 그걸 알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다라고만 우리는 생각할 뿐인 거죠. 근데 어쨌거나 이러한 우리의 기대가 채워지지 않을 때 우리는 뭐 신앙 별거 없네, 교회 별거 없네 이러면서 교회를 떠나기도 한다는 거죠. 오늘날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각종 사이비와 이단이 많은 이유 중 하나가 뭘까? 바로 이러한 기적과 능력에만 포커스를 맞추는 경향이 교회 안에 있을 때 이런 문제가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과 교회 2000년의 역사와 또 오늘날의 삶 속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아마 이 자리에서 오랫동안 신앙생활 하시고 또 여러 가지 시험과 어려움이 있어도 교회를 떠나지 못하고 주님을 떠나지 못하는 분들은 분명히 그 삶 속에 말할 수 없는, 과학적으로 합리적으로 다 이해되지 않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하심, 역사하심에 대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를 지키고 계신 걸 거예요. 근데 우리가 여기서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특별 계시인 성경 66권이 완성되기 전과 후가 좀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고 하면 성경이 완성되기 전에 있던 모든 그 나타난 기적과 능력 이런 것들은요, 일종의 그림 언어 같은 것이었습니다. 이런 거죠. 인간의 수준에 맞게 하나님을 구원의 하나님으로 드러내기 위한 어떤 단순한 언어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이 완성된 후에는요, 그 그림 언어가 이제 해석이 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제 아이들 동화책을 보면 글밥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그림이 많습니까? 글밥이 많습니까? 그림이 많죠. 예. 그러니까 그림 언어, 그냥 딱 보고 직관적으로 이해하게끔 하는 그러니까 그 느낌. 예. 그러니까 성경 66권이 완성되기 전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드러내시는 그런 것들은 마치 그림 언어 같은 거예요. 인간의 수준에 맞게 하나님 되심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이제 이렇게 드러내시는, 예, 그런 건데, 이제 성경이 완성되면서 하나님에 대한 보다 구체적이고 확실한 계시가 우리 가운데 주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그림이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어른이 될수록 그림이 많은 책을 봅니까? 글밥이 많은 책을 봅니까? 당연히 글밥이 많은 책을 볼 수밖에 없죠. 보면서 더 이해하고 더 깨닫고, 아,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바로 죄와 사망의 권세, 즉 마귀의 권세에서 그의 백성을 건져내시고 자유케 하시는 분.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는 분, 그렇게 우리를 부르신 분, 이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기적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행하신 모든 기적과 능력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 그 능력을 통해 죄의 권세에서 벗어난 인간의 자유케 된 모습, 죄에서 해방된 인간의 그 모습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역사들이었던 거예요. 우리 이런 관점으로 예수님의 이 기적들을 이해해야 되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이것을 잘 이해하지 못하고 성경을 보게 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왜 내 삶에는 이런 기적이 없느냐, 이게 불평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또 그런 기적과 능력에 집착하게 되는 거죠. 그러나 이제 특별 계시인 성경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기적을 통해서, 능력을 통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르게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이게 이제 신앙생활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주일마다 교회에 와서 이렇게 말씀을 듣는 것은 바로 이 성경 안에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과 그분의 그 구원의 능력과 뜻이 다 담겨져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충분하다는 거죠. 성경 하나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기에는 전혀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이 세상의 처음과 끝을 알게 되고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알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어느 종교를 봐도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디에서 세상의 처음과 끝을 말하고 있습니까? 어디에서 구원의 그 대서사시, 그 구원의 창조의 계획부터 구속의 계획과 마지막 종말에 이르기까지 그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들어갈 때 나 한 사람을 향하신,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마음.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다는 것. 이건 여러분 그림으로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림만으로는 모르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 계시를 통해 풀어주셔야지만, 아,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이것이구나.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인 거죠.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우리가 지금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다 여기까지 왔는데, 물론 예수님 당시에도 그분의 그 기적과 능력에 대해서 오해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냥 단순히 그림 언어로만 보니까 정확히 해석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그것만 바라보고 예수님을 쫓아간 사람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 바로 제자도입니다. 제자도.
예수님의 기적과 능력에 열광하는 제자와 무리들 앞에서, 그러니까 지금 이 시기가, 이 시점이 어느 시점이냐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봤죠. 예수님이 제자들 가운데서도 사도들을 선택하신 시점이란 말이죠. 혹시 실내가 더우시면 에어컨을 틀어주셔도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기에, 이 시점에 특별히 새로 세우신 그 사도들 앞에서 하시고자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하나님을 바르게 믿는 것이 뭐냐. 하나님을 바르게 믿을 때 우리가 보여야 되는 행동, 우리의 마음가짐이 뭐냐. 이것을 지금 주님이 말씀으로 풀어내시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이 이제 오늘 20절부터 6장 마지막 49절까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몇 주에 걸쳐서 이 부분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오늘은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가 나옵니다. 아, 제가 한 가지 빼먹었네요. 1부 때는 말씀드렸는데 오늘 이 말씀이 굉장히 빨리 끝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 당황하지 마시라고 제가 미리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 보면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가 나오는데요. 첫 번째 복은 이제 20절에 있어요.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자, 여기서 너희는 누구를 가리킬까요? 제자들이죠. 그럼 너희가 제자들이라면 여기서 가난한 자는 제자로서 가난한 자들을 가리키는 거죠. 맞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사실 이 성경에서 말하는 가난한 자라고 했을 때 이것은 단순히 경제적으로 가난한 사람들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기에는 상당한 신학적 의미가 담겨 있을 때가 많은데요. 예를 들어서 시편에 보면 다윗이 자신을 향해서 가난하다라고 표현하는 구절들이 꽤 많이 나옵니다. 우리가 세 구절만 한번 찾아보겠는데요. 시편 40편 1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가난하고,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나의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자, 86편 1절도 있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주의 귀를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예, 109편 시작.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이다.
아멘. 자, 이 시는 다 다윗의 시예요. 다윗이 지금 자신이 가난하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경제적으로 가난했습니까? 아니죠. 왜 아닙니까? 그건 왕이었잖아요. 그건 절대로 경제적으로 가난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여기서 말하는 가난하다는 의미는 뭘까? 이제 돌아가셔서 이 40편, 86편, 109편을 여러분들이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말씀은 다윗이 혹은 하나님의 백성이 악인들로부터 핍박당하는 내용이에요. 고통당하고 고난당하는 그 맥락 속에서 다윗이 자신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기를 나는 가난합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이런 자들이 복되다는 겁니다. 이런 자들이 복되다고 지금 주님 말씀하세요. 왜일까? 답이 나와 있죠. 하나님의 나라가 너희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는 말이에요. 구원받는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21절에서 주린 자가 복이 있다는 말이나 또 뒤에 나오는 세 번째 우는 자가 복이 있다. 또 그리고 22절에서 주님으로 인해 사람들의 미움을 당하고 욕을 먹고 버림을 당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게 이제 다 사복이거든요. 근데 이게 다 같은 의미인 거예요. 모두가 동일하게 하나님의 백성들이 당하는 고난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사도를 선택하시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수많은 제자들 앞에서 말씀하고 계심을 기억해야 돼요. 지금 너희들은 나의 능력과 기적을 보고 열광하며 나를 따르고자 하는데, 그래서 내가 너희를 12사도로 선택했을 때 너희들 마음에 뿌듯함이 있었지. 어깨에 뽕이 들어갔지. 그런데 사실 이 길은 세상으로부터 미움당하는 길이야. 버림받는 길이야. 고난받는 길이야. 그래도 이 길을 가겠니? 라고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대신에 한 가지 복이 있는데 그 복이 뭐냐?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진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 사복에서 순서대로 나온 내용들이 있죠. 너희가 배부를 것이다. 너희가 웃을 것이다. 너희들이 기뻐해도 된다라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이 하나님 나라와 관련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 즉 천국이 주어진 자들에게 무엇이 있다는 거냐 하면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고 웃음이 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있죠. 문제가 뭐냐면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천국의 복이 지금은 보이지 않는다는 겁니다. 21절 다시 보십시오. 21절에 보면 우리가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단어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주린 자 앞에 어떤 단어가 있습니까? 지금 주린 자. 우는 자 앞에 뭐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우는 자라고 되어 있단 말이죠. 뒤집어 말하면 지금은 하나님 나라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은 울 일밖에 없고 주릴 일밖에 없고 가난한 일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 믿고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을 한다고 해서 당장에 어떤 놀라운 능력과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 아니더라는 거죠. 오히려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손해보고 괴롭힘을 당하고 아픔을 겪을 때가 더 많아요. 그것이 현실입니다. 제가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는 우리가 처음에 첫 신앙을 가질 때는 아마 여러분 다들 공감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막 기도 응답을 잘해 주실 때가 있잖아요. 예, 저는 그것을 거룩한 미끼라고 <laughs> 표현하고 싶어요.
그런데 계속해서 그것만 평생 기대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그 절대로 아닙니다, 여러분. 예. 처음에는 그 사람의 수준에 맞게 하나님이 그림 언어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응답이 되네? 하나님 살아계신가 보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근데 그게 다가 아닌데 계속해서 거기에 미련을 두고 신앙이 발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들 또 문제가 뭐냐면 여기에 미련이 있어서 교회를 떠나지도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부인하기에는 뭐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내가 분명히 체험했는데 이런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그게 두려운 거, 떠나는 게 두려운 거죠. 이 범주 안에 갇혀 있는 분들이 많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봐요. 안타까운 거죠. 만약 우리 중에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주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삶을 살면서 전혀 이런 어려움이 없다라고 한다는 것은 그 주님을 잘못 따라가고 있을 가능성이 거의 99%입니다. 그리고 나는 이런 어려움을 안 겪고 싶습니다. 그러면 제가 뭐하러 교회 나오겠습니까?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아직 신앙이 어리거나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그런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그분은 자신이 신앙이 있다고 착각을 하는 것이죠. 이 말은 곧 제자의 길을 가지 않겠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위해 살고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이용해서 어떻게 해서든지 한번 성공해보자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분들이라고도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기도 열심히 해서 한번 한 방을 노려보자. 한번 문제 해결해보자. 열심히 섬기고 봉사하고 헌금하면서 십일조 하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갚아주시는지 한번 보자. 뭐 이런 마음이 가득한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지금 예수님은 사도의 삶이, 제자의 삶이 그런 삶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같은 맥락에서 이제는 반대로 앞에서 네 가지 복을 말했지 않습니까? 이제 뒤에서 네 가지 화를 선언하십니다. 24절에서 26절의 말씀인데 여기에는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칭찬받는 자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 부유한 자, 배부른 자, 또 웃고 사는 거, 칭찬받으며 사는 거 좋은 겁니까? 나쁜 겁니까? 앞에서 보니까 네 가지 복을 말씀하실 때 또 이런 모습들이 있거든요. 예, 지금은 주리고 지금은 배고프지만 너희들이 나중에 배부를 것이다, 웃을 것이다, 이런 얘기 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될 게 뭐냐면요, 이 땅에서 우리 삶 속에서 드러나는 현상들만 보고는 절대로 우리가 판단할 수가 없습니다. 현상적으로는 똑같이 보일 수 있는 거죠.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면서 이런 이제 회복이 있는 모습이 있는 건지, 잘 사는 모습이 있는 건지 쉽게 <laughs> 말씀을 드릴게요. 예. 아니고 하나님을 거부하고 외면하면서 잘 사는 모습이 있는 건지, 우리는 이제 그 현상만 보고 잘 모르죠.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근데 어쨌거나 우리가 부인할 수 없고 속일 수 없는 것은 우리 내면에서는 어쨌거나 좀 하나님을 떠나서도 부유하고 싶고 배부르고 싶고 웃고 싶고 칭찬받고 싶은 그런 모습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 이건 우리가 이제 부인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주님께서 지금 아주 무섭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런 자들에게 무엇이 있다고요? 화가 있다라는 거예요. 화. 이것도 앞에 내용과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여기서 말하는 내용들은 이 땅에서 하나님을 멸시하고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 그러면서 또 내 배를 배부리는 데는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는 자들, 그리고 다른 이에게 손해를 입혀도 나만 이 순간 잘 살면 되지 라고 하는 자들, 그리고 이것을 합리화하기 위해서 온갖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들을 갖다 대면서 그럴 수밖에 없음을 스스로 납득을 시키면서 그 상황을 무마하고 살아가는 자들, 이런 분들은 주님을 따를 때 오는 고난을 상상조차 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자들에게 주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화예요, 화. 반드시 화가 있을 것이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어렵지 않습니다. 굉장히 단순한 말씀이죠. 단순한 말씀인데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어려운 거예요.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26절 말씀을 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26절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시작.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자, 지금 이 말씀은 앞서 나온 22절에서 23절 말씀과 대조적으로 평형을 이루는 말씀인데요. 앞에서도 이제 선지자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선지자는 이제 참 선지자일 거예요. 참 선지자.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선지자는 이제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버리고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는 자들. 당시에 예수님 당시의 기준으로 보면 여기서 이제 이 타협한다는 말은 이제 유대인들과 이제 타협한다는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그 당시에 가장 방해가 되는 세력이 누구였느냐? 유대 종교 지도자들, 유대인들이었다는 거죠. 그들의 관습, 그들의 전통 이런 것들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예수를 따를 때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겪는다라고 하는 거죠. 이게 너무 심하니까 예수님을 따르고자 했다가 나중에 어떻게 한다고요? 다 타협한다는 거죠. 그들이 유대인들이 사회의 대세였고 주류였기 때문에 그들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는 상황. 오늘날로 치면 이 세상 문화를 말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는가 하는 걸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자들을 지금 어디에 비유하고 있는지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에 비유한다 그랬습니까? 거짓 선지자들로 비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 구약 시대에는 거짓 선지자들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이들에게서는 실제로 칭찬을 듣는 모습이 많았어요. 자, 우리 이사야서 30장 9절 11절을 한번 봅니다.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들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들이라. 여기서 말하는 백성들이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한다는 거예요. 10절. 그들이 선견자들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이제 선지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또 선지자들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바른 것을 보이지 말라. 선지자들이 바른 것 보여줘야 되잖아요. 근데 바른 것 보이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에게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11절 너희는 바른 길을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자, 예레미야 5장 31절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그 백성은 그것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예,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좋게 여기는 게 뭐냐? 거짓 선지자들의 거짓 예언을 좋게 여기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짓 선지자들이 칭찬받는 이유가 분명하죠. 왜 칭찬을 받고 있겠습니까? 듣기 좋은 말, 부드러운 말, 복받는 말, 평안할 거라는 말, 하나님이 도우실 거라는 말, 다 잘 될 거라는 말. 이런 말만 계속해서 듣고 싶고, 이런 말로만 힘을 내고 싶고, 그러니까 이 대세적인 분위기에 선지자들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말만 계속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말이 듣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실제로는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잔이 자신들을 향해서 기울어지고 있는데 그저 평안하다, 좋다, 잘 될 거다 이런 말만 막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말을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칭찬을 받겠죠. 칭찬을 받겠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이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은 결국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더 의식하는 자들에게 화가 임한다는 뜻입니다. 하나님보다도 사람들을 더 두려워하거나 하나님보다도 사람들을 더 사랑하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람들이 원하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도 마다하지 않고 하는 것. 이런 사람들은 주님을 따르는 길보다도 세상의 길이 더 안전하다라고 느끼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엇이 임한다고요? 화가 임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분명합니다. 예수님이 제시하는 복과 화의 기준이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이 말하는 성공과 실패의 기준과 확연히 다르다는 거죠. 세상은 부유하고 배부르고 웃고 칭찬받는 것을 복이라고 하는데, 만약 그것이 예수님을 외면하고 하나님을 떠난 상태에서 추구하는 것들이라면 거기에는 반드시 화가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대로 세상은 가난하고 굶주리고 울고 미움받는 것을 저주라고 여기지만, 만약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라면 이제 참고로 이제 짚고 넘어갈 것은 주님을 따르는 과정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해석을 잘 해야 됩니다. 상당수의 많은 분들이 주님을 따르는 과정에서 발생한 고난이 아닌데 본인이 주님을 따르다가 고난을 당했다라고 착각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지나고 보면 자기를 위해서 한 것이었는데, 어쨌거나 그것은 지금 중요하게 다룰 문제는 아니고요. 그냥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어쨌거나 가난하고 굶주리고 울고 미움받는 것을 이제 세상은 저주라고 여기지만, 만약 그것이 정말 우리가 주님을 따르는 과정에서 발생한 것이었다면 그런 자들에게는 반드시 무엇이 있냐? 복이 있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반드시 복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가치관이죠. 이제 막 예수님을 따라가야 되는 사도들에게 주님이 첫 번째로 제시하는 제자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맥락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앞에서 막 능력을 행하고 기적이 나타나고 막 그랬단 말입니다. 근데 갑자기 찬물 끼얹는 말씀을 하시는 거죠. 우리가 지난주에 설교 듣고 찬양하고 기도하면서 주의 능력을 우리 가운데 달라고 얼마나 뜨겁게 부르짖었어요? 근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막 찬물을 끼얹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그 길이 그 길이 아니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 없이 세상에서 성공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자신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제가 지금 교리적인 부분을 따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이게 교리적으로 뭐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는 거지 뭐 주님의 길을 따라가지 않는다고 구원 못 받는 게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과격하게 접근하지 마십시오. 내 죄를 보자는 거예요. 내 죄를. 내 죄를. 성경을 균형 있게 봐야 됩니다. 주님의 길을 따라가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야 될 길은 예수의 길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가리켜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셨어요. 따라서 주님을 마음에 모시는 것, 주님의 음성에 순종하는 것, 그분의 인격을 따라가는 것, 그분의 십자가를, 그분의 부활을 묵상하고 그분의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확신하며 그분 앞에 내 삶을 드리는 것, 그것이 예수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인 거예요. 그리고 그 길 끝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예. 세상에 많은 유혹이 있어도 저만 보셔야 돼요. 예. 저만 보셔야 돼요. 예. 지금 이제 설교 마지막이었는데 여러분이 저를 안 보셔서 끝을 못 내잖아요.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과 동행하고 주님의 인격을 닮아가는 것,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가야 될 길이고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다고요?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일어나서 들은 말씀 가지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